오늘은 2025년 3월부터 약 6개월간의 현대로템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단기 시세 흐름보다는 차트 구조와 기술적 흐름 자체에 집중해 보고자 하며 보유 중이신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 방향 설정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중간중간 타점에 대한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개별 진입가나 손절 기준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 010-2701-6611로 문의 남겨주세요. 상황에 맞는 맞춤형 전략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세 흐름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현대로템의 주가는 86,500원을 저점으로 잡고 약 3개월 만에 220,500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이후 일정 조정을 거쳐 현재는 204,500원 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순 가격만 보면 고점 대비 조정을 받고 반등 중인 모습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단기 조정 이후 재상승 시도 국면으로 전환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흐름을 단순히 종가 변화로 보지 않고 차트의 구조적 맥락에서 바라보는 게 중요합니다. 차트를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이동평균선의 흐름입니다. 현 시점 기준 5일선이 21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를 형성했고 주가 역시 그 위에서 안착하려는 모습입니다. 이 구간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61선이 여전히 우상향 기울기를 유지하고 있고 121선은 추세 하단에서 안정적인 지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단기 이평선뿐 아니라 중장기 이평선 구조 모두가 우호적인 방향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기술적 기반은 여전히 살아있다고 판단됩니다. 조정 구간 역시 구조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이었습니다. 6월 말 고점 형성 이후 약 두 달간 주가는 박스권 내에서 횡보했고 하락폭은 고점 대비 약 25% 내외였습니다. 일반적으로 급등 이후에 나타나는 피로감 해소 구간으로 볼 수 있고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감소하며 자연스러운 손바뀜이 이루어졌습니다. 중요한 건 그 과정에서 121선까지 하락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하방 이탈이 없었다는 건 세력의 이탈도 없었다는 것이고 이건 중장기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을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또한 거래량 측면에서도 유의미한 신호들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3월 12일에 약 518만 주라는 대량 거래가 발생하면서 강한 상승세가 촉발됐고 이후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과정에서도 꾸준한 매수세가 유입됐습니다. 고점 이후 조정 과정에서는 거래량이 급감했는데 이는 오히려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세력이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면 일정 기간 이후 다시 한번 가격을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최근 들어 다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은 이 종목에 다시 관심이 쏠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이며 실질적인 매수 수요가 유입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지금의 흐름은 에너지를 재축적한 뒤 다시 방향을 잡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이평선 정렬과 거래량 변화뿐 아니라 추세선 관점에서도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3월 저점과 6월 고점을 잇는 추세선은 여전히 유효하고 최근 반등 구간은 이 추세 하단에서 발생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구조적인 반등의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특히 지금 구간은 과거 상승 이후 나타났던 눌림목 자리를 재진입하는 흐름으로도 볼 수 있고, 이 말은 다시 한번 강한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출발선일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캔들 패턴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최근 몇 거래일 사이 연속 양봉이 출현했고 중간중간 아랫꼬리가 긴 캔들이 나타나며 매수세가 하단을 방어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런 흐름은 보통 단기 매수세가 실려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이며 기술적으로는 상승 전환 초입 구간에서 자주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현재 자리에서 추가 양봉이 하나 더 붙게 된다면 심리적인 저항선까지 빠르게 도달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물론 상승만을 단정 지을 순 없지만 지금은 하락보다는 상승 쪽에 무게를 둘 수 있는 조건이 좀 더 우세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현재 구간은 중장기 추세선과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세 가지 측면에서 모두 기술적으로 긍정적인 시그널이 확인되고 있는 자리입니다. 다만 기술적 분석이라는 건 확률 싸움이고 어느 시점에서도 절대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가 무조건 간다가 아니라 리스크 대비 리워드가 높은 자리라는 표현이 더 적절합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 안에서 진입할 수 있는가, 목표가와 손절 기준은 현실적인가, 이런 고민들이 반드시 선행돼야 합니다. 무조건적인 매수는 위험하지만 조건부 진입을 고려하기엔 나쁘지 않은 자리라는 거죠. 보다 정확한 타점이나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현재 평단이 애매해서 고민이신 분들, 물타기 자리를 찾고 계신 분들, 아니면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있는 분들 모두 포지션에 맞는 전략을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실시간 흐름과 변동성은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차트 구조만으로 모든 걸 판단하긴 어렵습니다. 결국 시장에서 살아남는 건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번 구간은 충분히 눌림을 만들고 다시 한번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 기술적 흐름은 추세 재진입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세력의 움직임이 이탈 없이 유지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거래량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냉정하게 구조를 분석하고 대응 전략을 짜야 하는 시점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통해서 그런 기준을 잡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설명을 하기 전 잠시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흐름에 올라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제가 이렇게까지 단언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 여러분 그냥 스치듯 넘기지 마세요. 이 한 장의 이미지 안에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들어 있습니다. 잘 보세요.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수익 내는 방법, 이 문장이 여러분이 지금까지 찾고 있던 답일 수 있습니다. 시장은 늘 변화하고 있습니다. 매일 뉴스가 쏟아지고 이슈가 터지고 어제는 급등했던 종목이 오늘은 급락하고 장 초반에 상승 출발했던 종목이 오후엔 하한가를 맞기도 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분위기가 바뀌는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혹시 올라가는 종목만 찾다가 뒤늦게 추격 매수하진 않으셨나요? 아니면 단톡방에서 누가 좋다길래 들어갔다가 물리신 적은 없으셨나요? 이런 경험이 있으셨다면, 그리고 그 반복에서 벗어나고 싶으시다면 지금 이 영상이 바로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시간입니다. 화면 가운데를 보세요. 강조된 이 문장, 기회. 이 단어에 밑줄 쫙 그어야죠. 시장은 계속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걸 보는 사람이 너무 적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의미가 있습니다. 준비가 안 되면 기회가 와도 못 알아봅니다. 결국 기회는 누가 먼저 알아보느냐에 따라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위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진짜로 실현 가능한 기회를 드릴 겁니다. 누구나 받을 수 있고 누구에게나 열려 있고 그 어떤 비용도 없는 정보. 바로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번호를 통해서 드릴 겁니다. 010-2701-6611 이 번호 잘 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기억해 두세요. 이 번호는 단순한 광고 전화번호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과 직접 연결되어 있는 가장 빠른 통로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내용도 어렵지 않아요. 기회, 딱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그 문자 하나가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질문 충분히 예상됩니다. 정말 무료인가요? 처음엔 무료고 나중엔 유료로 전환되는 거 아니에요? 뭐 상담이나 가입 유도하려는 거 아닌가요? 네, 그 질문들 저도 너무 많이 들었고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유료 전환 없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리딩비 없습니다. 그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수익을 팔지 않습니다. 저는 수익을 같이 만들고 싶을 뿐입니다. 제가 가진 분석, 제가 보는 시황, 제가 주목하고 있는 종목, 이걸 함께 공유해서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는 기반을 만들어드리고 싶다는 겁니다. 시장엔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정보 중에서 진짜는 얼마 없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정보 때문에 손해를 봅니다. 뉴스가 많을수록 더 혼란스럽고 종목 추천이 많을수록 더 헷갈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정보가 아니라 그 정보를 해석해주는 정확한 기준입니다. 저희가 드리는 건 바로 그 기준입니다. 매일 아침엔 시장 브리핑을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오늘 어떤 이슈가 중요한지, 어떤 섹터가 강세를 보이는지, 미국 증시와 환율 흐름은 어떤지 그걸 딱 1분이면 확인할 수 있도록 정리해서 드립니다. 출근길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간단하게 확인만 하셔도 시장의 큰 흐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중엔 급등 가능성 있는 종목을 빠르게 포착해서 문자로 공유해드립니다. 무작정 들어가라는 게 아닙니다. 이 종목이 왜 오를 가능성이 있는지, 어떤 수급이 들어왔는지, 세력의 흔적이 어디에 포착됐는지, 분봉에서 어떤 변화가 감지됐는지 그런 논리까지 같이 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진입 타이밍과 손절가, 목표가도 함께 알려드립니다.
단순히 이 종목 좋아요가 아니라 오늘 이 타점에서 들어가면 손절 리스크는 이 정도고 수익 구간은 여기까지 볼 수 있다. 이런 식의 실전 전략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이걸 그대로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물론 투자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참고용으로도 충분히 강력한 정보입니다. 또 하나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도 드립니다. 이미 물려있는 종목 정리해야 할지 들고 가야 할지 오히려 추가 매수해야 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 답을 드립니다. 여기엔 단순한 차트 분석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기관 수급 흐름, 외국인 매매 패턴, 재무 상태, 섹터 순환 흐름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해서 진단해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 분석. 이건 정말 핵심입니다. 급등주라는 건 이유 없이 오르지 않습니다. 그 전에 반드시 매집 흔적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터지고 호가창의 변화가 있고 가격이 일정 박스권에서 견조하게 움직이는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 흐름을 데이터로 분석해서 세력 매집주 후보를 미리 포착합니다. 그리고 아직 뉴스에도 안 나간, 커뮤니티에도 안 뜬 그런 종목을 미리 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것 정말 단 하나의 문자만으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010-2701-6611 문자 내용은 기회, 단 두 글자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면서 바로 문자 보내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여러분이 이걸 지금 보면서도 고민하고 있다면 내가 문자 하나 보낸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 10초의 행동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는 없을지 몰라도 계좌에 찍히는 숫자를 바꿔놓을 수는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수많은 분들과 함께 시장을 보고 있고 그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매일 피드백 받고 매일 전략 나누고 매일 결과를 공유합니다. 그 흐름 속에 여러분이 함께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정보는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됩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순간입니다. 단 한 번의 문자, 단 두 글자, 기회 정리하겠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장 속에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 혼자 판단하지 않고 방향 잡고 투자하고 싶으신 분, 단타든 스윙이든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 세력 매집주를 미리 알고 싶으신 분, 무엇보다 혼자 하면 불안한 분, 지금 바로 010-2701-6611 문자 보내주세요. 이어서 차트 분석이 아닌 최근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슈들과 향후 주가 전망을 중심으로 구성했습니다. 단기 매매를 위한 기술적 흐름보다는 왜 이 종목이 주목받는지, 어떤 배경이 앞으로의 방향성을 만들어갈지를 정리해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특히 최근 상승 이후 다시 움직임을 만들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그 흐름을 만드는 재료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하죠. 구체적인 진입 타점이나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 010-2701-6611로 문의 남겨주세요.
개별 보유 상황이나 매수 시점에 맞춘 전략을 함께 고민해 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핵심이 되는 이슈는 방산입니다. 현대로템은 그동안 철도 차량 기업으로만 인식됐던 종목이었지만 최근 1에서 2년 사이 방산 모멘텀이 본격적으로 주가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폴란드와의 K2 전차 수출 계약입니다. 단순히 한두 번 납품하고 끝나는 구조가 아니라 수년간 이어질 지속적 매출 구조라는 점에서 이번 수주는 매우 큰 의미를 가집니다. 차량 단품만 납품하는 것이 아니라 현지 부품 조달, 유지보수, modularizing까지 포함되어 있고 이건 전차 한 대의 가격보다 훨씬 더 큰 단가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수출이 단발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후 체코, 노르웨이, 루마니아 등 다양한 유럽 국가들로 확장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고 실제로 정부 차원에서 협상이 진행 중이라는 기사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방산이라는 산업 특성상 계약부터 납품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한번 물꼬가 트이면 오랫동안 실적이 누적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방산 수출주로서의 성장 프레임을 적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국내 독점 생산이라는 이점까지 더해지며 같은 업종 내에서도 유일한 포지션을 확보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국내 인프라와 관련된 정책 이슈입니다. 국토부가 연이어 발표한 GTX 노선 확장, 도시철도 현대화 사업, 그리고 수도권 외곽 노선 개발 등에서 현대로템이 납품 주체로 언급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GTX-B, GTX-C 노선의 착공은 이미 공식화됐고 관련 차량 개발이 본격화되면 기술력을 보유한 업체로서 현대로템이 전면에 나설 가능성이 크죠. 특히 전동차 분야에서는 현대로템이 사실상 시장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신규 수주 공고가 뜨는 순간 수혜 가능성이 바로 반영됩니다. 수소 관련 이슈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최근 국토부와 환경부, 그리고 산업부까지 나서 수소경제 로드맵을 강화하겠다고 밝힌 이후 수소 모빌리티 관련 기업들이 다시 조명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수소 전동차 개발과 수소트램 시범 운행 사업에 직접 참여하고 있는 현대로템은 구조적으로 연결된 기업 중 하나입니다. 단순 수소차나 수소버스가 아닌 대중교통 인프라를 수소 기반으로 전환한다는 개념에서 이 회사의 기술이 활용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시장이 그 가치를 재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수소 관련 실적이 본격적으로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건 단기 재료가 아니라 중장기 성장 프레임으로 접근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실적 흐름을 봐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2025년 상반기 실적 기준으로 보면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안정적인 성장세를 유지했고 방산 부문의 매출 비중이 전년보다 확실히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철도 부문에서도 고수익성 수주가 반영되면서 수익성 지표 역시 개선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무엇보다 고무적인 건 기존엔 대부분의 매출이 내수에서 발생했지만 이제는 수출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글로벌 수출 비중이 늘어난다는 건 외부 충격에도 매출 안정성이 높아진다는 의미이고 이는 valuation 재조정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엔 기업 측에서도 시장과의 소통을 늘리고 있습니다. 공식 IR 자료를 통해 수소 사업 로드맵, 해외 수주 전략, 방산 사업의 내년 수익 기대치 등을 점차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고 이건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실제로 기관과 외국인의 자금 유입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고 주가 조정 구간에서도 매도보다는 매수 쪽에 무게가 실려 있는 흐름입니다. 외국인 입장에서 보면 단기 테마가 아니라 중장기 성장주로서 바라보는 관점이 반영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국내외 정세가 불안정한 시기일수록 방산주에 대한 신뢰가 올라가고 그중에서도 수출 실적이 있는 기업은 더 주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흐름을 종합해보면 현대로템은 현재 단순한 철도 차량 제조 기업을 넘어서 방산, 인프라, 수소, 모빌리티까지 3중 프레임 안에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하나의 테마에만 기대고 있는 종목과 달리 정책과 수출, 미래산업 트렌드까지 모두 포괄하고 있는 구조라는 점에서 시장의 관심이 당분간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구조는 단기 이슈에 흔들리는 종목보다 훨씬 안정적인 성장성을 제공합니다. 물론 주가는 항상 등락을 반복하겠지만 이 종목의 방향성 자체가 흔들릴 만한 구조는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아무리 좋은 이슈가 있어도 진입 타이밍과 전략이 맞지 않으면 수익을 내기 어렵습니다. 어떤 시점에 들어가야 리스크를 줄이면서 수익 가능성을 키울 수 있을지, 보유 중이라면 어디에서 손절 혹은 추가 매수를 고민해야 할지 이건 포지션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타점이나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010-2701-6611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개별 상황에 맞춰 분석 도와드리고 있고 급등주처럼 무작정 따라잡는 방식이 아닌 구조적 분석 기반으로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은 어떠셨나요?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됐을 거라 생각해도 되겠죠? 그렇다면 뭐 좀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오늘도 주식 계좌를 열었다가 바로 닫으셨나요? 계좌를 보면 속이 울렁거리고 마이너스 퍼센트를 보는 게 일상이 되었다면 지금 이 영상 여러분 인생에 있어 아주 큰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도대체 왜 난 항상 고점에 사서 저점에 파는 걸까? 왜 다른 사람들은 수익 인증 올리는데 나는 손실 인증만 하고 있을까? 이 시장에서 나 혼자 바보 된 느낌이야. 한 번만 본전만 오면 다 정리할 건데 이런 마음 이 영상 보는 여러분만 느끼는 거 아닙니다. 저도 그랬고 수많은 분들이 그렇게 좌절을 겪고 계세요. 하지만 이걸 뚫고 나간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저처럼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이 지긋지긋한 계좌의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실전 대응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혹시라도 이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오늘 영상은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손절 대응을 못해서 물려있다. 많은 분들이 손절을 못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은 손실을 확정짓는 행위 자체를 두려워하거든요. 조금만 기다리면 반등하겠지. 이 종목은 망할 기업이 아니니까 버티자. 본전 오면 무조건 매도할 거야. 하지만 이런 마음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결국 더 큰 손실을 감당하게 됩니다. 주식에서 손절은 기술이 아니라 심리의 싸움입니다. 계좌가 피를 보기 전에 반드시 손절 기준과 대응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 기준, 여러분 스스로 만들기 어렵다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010-2701-6611로 지금 기회라고 문자 주세요. 100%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두 번째, 리스크 관리에 약하다. 이 종목은 확실해. 그냥 몰빵하고 잊어버리자. 이런 식으로 투자하고 계신가요? 죄송하지만 그건 투자 아닙니다. 도박입니다. 리스크 관리가 안 된 투자자는 한 번의 실패가 모든 걸 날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상승장에서 수익을 냈지만 결국 하락장에서 다 날렸습니다. 왜냐고요? 수익에만 집착하고 리스크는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수익은 운일 수 있지만 손실 관리는 실력입니다. 종목을 고르기 전에 해야 할 것, 내가 감당 가능한 손실은 얼마인지, 그 종목의 변동성은 얼마나 되는지, 전체 자산에서 어느 정도 비중을 줘야 하는지, 이걸 고려하지 않으면 반드시 시장은 그 대가를 요구합니다. 세 번째, 단기 수익에 집착한다. 단타로 오늘도 7% 수익, 급등주 잡고 4일 만에 30% 먹었어요. 이런 유혹적인 이야기 너무 많죠? 근데 단타로 수익 낸 사람 중 1년 후에도 살아남은 사람 보셨나요? 단기 수익에 집착하면 당장은 통장의 숫자가 늘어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수익의 지속성이 무너집니다. 차라리 매달 3에서 5%라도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진짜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저는 단타보단 누적 수익 시스템을 드립니다. 한 달간 계좌 변동폭이 얼마나 안정적인가? 급등주 아니라 일정한 수익률을 유지하는 전략은 뭔가? 이런 질문이 진짜 투자자의 질문입니다. 네 번째, 나만 손실 보는 것 같다. 이 느낌 너무 잘 압니다. 주변 사람들은 수익 자랑하는데 내 계좌만 왜 이렇게 처참할까? 하지만 말씀드릴게요. 절대 여러분만 그런 건 아닙니다. SNS, 커뮤니티, 유튜브에서 수익 인증하는 사람들, 그 뒤에 숨어있는 수천 명의 침묵하는 손실자들이 있습니다. 손실은 창피한 것도 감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손실을 계기로 내 매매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다음 기회를 준비해야 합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계좌가 왜 망가졌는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앞으로 어떤 전략을 써야 하는지 모든 걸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010-2701-6611 지금 저장해 두시고 기회라고 문자 주세요. 다섯 번째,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한 방에 100% 먹는 것보다 한 달에 3%씩 12개월 수익 내는 게 훨씬 가치 있고 훨씬 지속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식은 결국 시간을 아군으로 만드는 싸움입니다. 시장에 오래 살아남는 사람만이 복리의 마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수익을 위해선 매매의 루틴이 있어야 하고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멘탈이 필요하며 확률 높은 구간에서만 매매하는 원칙이 필요합니다. 이걸 혼자서 만들기 어려우시다면 제가 여러분 옆에서 도와드릴게요. 이제 묻겠습니다. 지금처럼 투자해서 1년 뒤 여러분 계좌는 웃고 있을까요? 아니면 1년 뒤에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또 다른 영상에서 똑같은 후회를 하고 있을까요? 그 선택은 지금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계좌를 열고 한숨만 쉬었다면, 손절 타이밍을 놓쳐서 물려 있다면, 리스크 관리 없이 투자하고 있다면, 단타로 심리 소모만 크다면, 혼자 매매하면서 외롭고 불안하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010-2701-6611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와 함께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주식은 결국 정보보다 실행이고 지식보다 지키는 힘입니다. 그걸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이 더 이상 방황하지 않기 위한 작은 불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식으로 진짜 수익을 내고 싶다면, 꾸준히 계좌를 키우고 싶다면, 더 이상 혼자 외롭게 싸우고 싶지 않다면 이 영상이 끝나는 순간 그냥 넘기지 마세요. 딱 10초만 투자하세요. 010-2701-6611 기회라고 문자 한번 보내는 걸로 여러분의 투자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